놓지 마! 놓지 마! 야야야! 아! 자, 첫 번째 실험은 풍선이 터지지 않고 버티려면 준비물은 너무나 간단합니다. 이렇게 풍선 준비를 해주시고요. 나무 판자를 준비해 주시면 됩니다. 어떻게 이 두 가지 재료를 가지고 무게중심의 비밀을 보여줄 거냐? 풍선을 3개 정도를 불어줍니다. 풍선 3개를 불어주고 이제 바닥에서 실험을 해야 되기 때문에 테이블을 치우고 바닥에서 한번 제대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세팅해주세요! 이제 이 귀요미 삼형제를 일직선으로 쫙 세워놓고 그 위에다가 나무 판자를 올릴 겁니다. 거기 위에 한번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과연 버틸지 안 버틸지 보도록 하죠. 자, 이렇게 하고, 자, 요 위에다가 판자를 쫙 올려놓고, 오, 이거 근데 너무 너무 위험해. 비틀비틀해. 잠깐만, 이거는 발레 PD님이 나를 좀 잡아줘야 될 것 같아요. 등장해주세요. 도와주세요 좀. 발레 PD님이 저를 잡아서 좀 도와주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얘를 잡아주시는 거 어때요?
얘를 먼저요?
네, 얘를 좀 잡아주시고, 일단 제 무게가 60kg 정도 나가거든요. 우리가 흔히 이제 쌀 한 포대라고 하죠. 그 한 포대가 20kg 정도 됩니다. 세 포대 정도 되는 그런 무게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과연 풍선 3개가 60kg를 버틸 수가 있을지. 이게 무게중심만 맞으면 다 가능한 일이에요. 이거 안 될 것 같은데? 아니, 못 올라갈 것 같은데? 자, 내가 밟고 있을 테니까 이제 날 잡아줘요. 저 꽉 잡아주세요. 하나, 둘, 셋. 아! 오! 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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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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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무조건 터져! 무조건 터져! 놓지 마! 놓지 마! 놓지 마! 놓지 마! 잠깐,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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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중심을 잡아볼게요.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자, 하나. 야야야! 중심 한번 잡아볼게요. 저 살짝만 쭈그리면 돼요. 오케이. 준비, 시작. 와! 올라갔어! 안 터졌어! 제 용감한 모습 보셨습니까? 어떻게 풍선이 터지지 않고 이렇게 버틸 수가 있었던 걸까요? 그 비밀은 파스칼의 원리로 설명할 수가 있습니다. 간단하게 설명을 드릴게요. 일단 이 꾹이가 나무 판자 위에 올라가면 풍선은 압력을 받습니다. 그런데 이 풍선 3개는 나무 판자 안에 갇혀 있죠. 이렇게 밀폐된 공간에 다른 외부의 힘이 가해지면 한 곳이 아닌 전체가 같은 압력을 받는다고 합니다. 무게가 분산이 됐기 때문에 풍선 하나당 제 20kg씩 이제 맡아가지고 저를 <laughs> 드러냈던 겁니다. 자, 그런데 또 우리가 잘 모르고 지나쳤던 무게중심의 비밀이 있다고 합니다. 어떤 비밀인지 바로 만나러 가시죠.
자, 이번 실험은 나 홀로 완벽한 티타임입니다. 준비물은 이렇게 쇠봉을 준비를 해주시고요. 철사, 그릇, 자신이 좋아하는 과자, 좋아하는 음료를 준비해 주시면 됩니다. 접시를 좀 만들어 주도록 하겠습니다. 접시는 이렇게 삼각형으로 구멍을 먼저 뚫어 주도록 할게요. 송곳, 날카로운 송곳을 이용할 때에는 손 조심하셔야 돼요. 자, 이쪽에도 뚫고. 자, 이렇게 구멍을 뽕뽕뽕 뚫어 주시고요. 여기다가 이제 이 파란 철사를 꼽아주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매달려 있을 수 있도록. 자, 철사를 어느 정도로 해줘야 될까? 자, 한 요 정도씩 한번 잘라주도록 하겠습니다. 세 개로 잘라주면 될 것 같아요. 구멍이 세 개이기 때문에. 자, 이렇게 잘라주신 다음에 여기다가 잘 꽂아줍니다. 구멍마다 꽂아주시고요. 이렇게 똘똘똘똘 말아가지고 좀 고정을 시켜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이런 식으로 접시가 완성이 되고요. 쇠봉을 이제 천장에서 공중에다가 매달아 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은 봉 가운데다가 좀 말아주도록 할게요. 중심을 어느 정도 맞춰준 다음에 쇠가 움직이지 않도록 이렇게 절연 테이프로 좀 붙여주도록 할게요. 자, 이렇게 해줬으면은 이 정도 높이를 맞춰가지고 조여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물병을 공중에다가 달아줄 거거든요. 음료수를 이런 받침대에다 딱 올려가지고 한편 반 정도의 철사로 또 묶어주도록 할게요. 와, 이거를 진짜로 한 사람들은 <laughs> 없을 것 같은데? 우리 역시 호기심 천국이 아니겠습니까? 이걸 진짜로 해버립니다. 자, 끝에다가 잘 말아가지고 요 정도 각도면 되겠죠? 여기 딱 음료수가 떨어질 위치에다가 컵을 딱 놔주시고요. 지금은 음료수가 딱 달려있기 때문에 이렇게 좀 기울어져 있는데 여기다가 이걸 걸게 되면 무게중심만 이제 맞추면 됩니다. 지금 보시면은 음료수가 무겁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지금 휘어 있거든요. 여기 위에다가 자신이 좋아하는 과자를 올려주시면 됩니다. 택도 없는데? 조금씩 올라가죠? 자, 조금 더 무게를 올려주도록 하겠습니다. 우후! 올라간다. 좋아, 좋아. 우후! 이 정도면 될 것 같은데? 오, 지금이다. 지금이야! 이렇게 하면은 SNS에서 굉장히 핫했던 무게중심 영상이 그대로 재현이 되었습니다. 오호호호! 오늘 실험의 제목이 뭡니까? 나홀로 티타임. 자동화가 시스템이 되어 있습니다. 요거를 집어먹게 되면 여기에 무게가 줄겠죠. 그러면 자동으로 음료수가 제 컵에 따라질 거고요. 그 음료수를 마시면 됩니다. 자, 과자를 좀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하나 먹으면 안 될 것 같은데요? 이 과자가 맛있긴 한데 목이 진짜 맥혀. 야, 빨리 따라! 좀만 더 먹을게요. 부족해! 더 먹어, 더 먹어! 과자 딱 하나 먹었을 때 딱 필요한 그런 음료 양을 얘가 따라주네. 정확해. 너무나 신기한 실험이었습니다.
자, 오늘 이렇게 해서 무게중심의 원리도 좀 알아보고 무게중심을 잘만 이용하면 풍선도 안 터지고 티타임까지 즐길 수가 있었습니다. 너무나 재밌는 <laughs> 실험이었고요. 꼭 한 번씩은 해보셨으면 좋을 것 같은 그런 재미난 실험이었습니다. 아무튼 이 호기심 천국이는 다음에 더욱 재미난 호기심을 들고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안녕!